홍콩의 영화감독이자 각본가 겸 영화배우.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홍콩 태생. 본적은 저장성 닝보시. B급 영화 분위기가 풍기지만 자신만의 독특한 작품관. 좋은 의미의 괴작 또는 명작을 출연 혹은 감독. 그의 영화에는 언더독 혹은 루저의 미학이 담겨있다. 소심하고 어린 주성치는 이소룡처럼 멋진 액션 배우가 되기를 꿈꾸게 된다. 도성은 주성치의 첫 주연작이자 첫 코미디 영화. 주성치의 인기가 높아지자 돈줄인 주성치에 대한 삼합회의 간섭과 협박은 심해져만 갔고 주성치는 캐나다로 이민을 추진한다. 캐나다 정부에서 삼합회와의 커넥션이 의심된다는 이유로 주성치의 비자 발급을 거부. 그러자 그는 아예 자신이 직접 영화사를 차려서 감독 데뷔를 준비하게 된다. 완벽한 장면으로 찍힐 때까지 무한 반복해서 찍는다고 한다. 실제로 많은 배우들과 감독들 입에서 주성치는 천재라는 말이 나왔다. 소림축구와 쿵푸허슬의 성공으로 주성치는 할리우드에 진출할 기회를 얻었는데 실제로 영화 그린 호넷의 감독으로 발탁되기도 했었다. 하지만 주성치는 그 제안을 거절하고 중국에서 다른 영화를 찍는데 그게 바로 장강칠호다. 이천십육 년 이월 팔일 주성치의 신작 미인어가 개봉했다. 개봉 사이 만에 십억 위안을 돌파. 역대 홍콩 박스오피스를 갈아치우며 흥행에 성공하였다. 옷차림은 항상 트레이닝복 세트 혹은 편한 평상복인 것으로도 유명하다. 어려서부터 가난한 생활을 했기에 절약하는 습관이 되어 있어서라고. 촬영장이나 주변 사람들에게는 돈을 아끼지 않는다고 한다. 주성치의 첫 번째 연인은 그가 명성을 얻기 전 삼 년 동안 사귄 나혜연이다. 주성치가 공개적으로 밝힌 첫 연인이자 결혼 이야기가 확실히 오고 갔던 연인이었다. 이천십이 년 나혜연이 병상에 있을 때 주성치가 몰래 가서 병문안을 하고 왔다고 한다. 하지만 결국 나혜연은 저 세상으로 떠나고 만다. 두 번째 연인은 구십이 년부터 구십오 년까지 사귀었던 주인이다. 세 번째 연인은 정말 깔끔하고 쿨하게 헤어진 구십오 년부터 구십칠 년까지 사귀었던 만문이다. 네 번째 연인은 천구백구십칠에서 이천십 년도에 사귄 우문봄이다. 그녀는 홍콩건설의 창업자 우경보의 딸이다. 그의 작품에 출연하는 여배우들의 또 다른 특징이 일단 나오면 무조건 망가진다는 것. 식신의 막문이나 소림축구의 조미가 대표작. 대표적인 주성치 팬으로는 김구라, 김남길, 김병만, 김준호, 박수홍, 유병재, 유세윤, 유희열, 양파가 있다.